동세영, 들리니?
응, 들려.
기억하지? 우리 그때?
당연하지. 어떻게 잊을 수 있겠어.
우리 다신 그때로는 돌아가지 말자. 알겠지?
맞아. 우리에겐 더 밝은 미래가 있을 거야.
너의 없는 빈 소중한 기억 공간들을 채워가면서 내 빈 공간들도 채워져가. 우린 평생 친구인 거 잊지 마.
변약속한 거다. 우리 평생 친구, 이 진심 잊지 말자.
지금쯤이면 예쁜 천사 아가 엄마가 돼 있겠지? 그럼 나도 더 든든한 사람이 돼야겠네.
승재, 너의 소식 계속 보고 있어. 늘 고마워. 승재야, 네가 준 책도 창작물들도 하나하나 잘 받고 있단다. 너의 진심이 느껴져서 힘.
걷는 길마다 남은 하루마다 각자의 의미로 차곡차곡 채워갑니다. 기록하고 바라보고 함께 웃으며 내 삶의 자리를 스스로 채워가는 것.
60살이 된 우리는 서로 어떤 시간을 살아가고 있을까? 여전히 배우고 함께 웃고 또 한 걸음씩 나만의 시간을 걸어가고 있지. 당당하게.
벌써 70이야. 그래도 이렇게 영상으로 얼굴 보고 이야기하니까 얼마나 편해. 우리 앞으로도 자주 이렇게 보자고. 내가 더 건강하게 지킬 테니까 걱정 말고.
이제는 70살. 이때의 나는 목표해온 시간들을 잘 채워왔겠지.
100살이 된 우리가 이 세상에 아직 있다면.
서른둘이던 그날의 약속 지키고 있는 걸까?
이렇게 등에 기대어 있잖아요.
그 약속 우리.